드디어 만들었습니다. 전부터 만들고 싶었던 차범근 선수의 이야기. 대한민국 유럽 진출의 시작이자 한동안 역대 최고의 선수였던 그가 있었기에 오늘날 이렇게 많은 선수들이 유럽에서 활약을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이겠죠. 아직 행정적으로 엉성했던 시기라 독일에 갔다가 군대에 재입대하고 독일에선 부동산 사기도 당하는 등 우여곡절이 많았던 차범근이었는데요. 어떤 선수 시절을 보냈었는지 낱낱이 정리해보겠습니다. 차범근은 1953년 경기도 화성에서 태어났습니다. 전쟁 직후 모두가 가난했던 시기였기 때문에 농부의 자식으로 태어난 차범근도 궁핍한 생활을 피할 수 없었는데요. 축구를 너무 좋아해서 친구들과 맨땅에서 돼지 오줌볼을 차며 축구를 했다고 합니다. 축구와 같은 것은 꿈도 못 꾸던 시절 맨발로 공을 차거나 배급용 밀가루 포대를 찢어서 만든 헝겊 신발을 발에 감았다고 하죠. 타고난 스포츠맨이었던 차범근은 축구 외에도 화성군 대표로 육상을 뛰고 핸드볼과 씨름도 했다고 합니다. 여기저기로 불려다니며 운동에 재능이 있음을 알게 된 차범근은 힘든 농사일 대신 재밌는 축구로 성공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축구를 위해 서울로 이사가기로 결심하고 무려 땅을 팔아서 영등포로 향하는데요. 그렇게 차범근은 축구부가 있는 영도중학교에 입학했지만 불운하게도 곧바로 축구부가 해체되었고 필드하키 선수가 되고 맙니다. 팔자에도 없는 필드하키를 하던 차범근을 경신중학교의 장운수 감독이 발견해 전학시키면서 다시 축구를 할 수 있게 되었죠. 당시 선배들의 구타 때문에 가출을 하기도 했지만 다시 돌아와 열심히 축구에 임한 차범근은 고교 2학년 때 청소년 대표에 발탁되었고 고교 최대어가 된 차범근을 데려가려고 명문대학들이 기싸움을 펼치기에 이릅니다. 경신고 이하영 교장은 연세대학교 축구부 장운수 감독은 경희대학교 출신이라 서로의 모교로 차범근을 데려가고 싶어 했는데요. 둘 사이에서 난처한 상황에 빠진 차범근은 숙소를 이탈하고 고향에서 시간을 보냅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고민하던 중 고향에서 같은 청소년 국가대표 황재만을 만났는데 자신이 뛰고 있던 고려대학교에 오라는 말을 듣고 고려대에 입학하기로 마음을 굳힙니다. 이때부터 다른 사람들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가는 차범근의 소신이 드러나는 듯하죠. 고려대에서의 활약은 차범근을 역대 최연소 성인 대표팀에 발탁되게 만들었습니다. 당시 선배들의 옷을 손빨래하고 공의 바람도 30개씩 채우면서 막내로서 고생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요. 1972년 태국에서 열린 아시안컵 이라크와의 조별 경기를 통해 만 19살의 차범근은 데뷔전을 치릅니다. 경기는 0대0으로 종료된 후 승부차기에 들어갔는데 차범근의 실축을 포함 대한민국은 2대4로 패배합니다. 이때부터 페널티킥에 대한 공포증이 생긴 차범근은 커리어 내내 PK를 차지 않게 됐죠. 그래도 2차전 크메르와의 경기에서 데뷔골을 기록하고 차범근은 결승까지 출전합니다. 라이벌 이란에게 패배하며 준우승에 그쳤지만 인상적인 모습의 차범근은 어린 나이에 대표팀 주전으로 우뚝 섭니다.
당시 아시아에서 유명한 3대 국제대회였던 말레이시아 메르데카컵, 대한민국 박대통령컵 쟁탈 아시아 축구대회, 태국 킹스컵 등에서 종횡무진 활약을 이어갔는데요. 72년 메르데카컵에서는 결승전 득점으로 우승을 이끄는 등 데뷔 7개월 만에 A매치를 무려 23경기 뛰고 5골을 기록했죠. 하지만 당시 대한민국은 아시아 무대에서 생각보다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는데요. 74년 서독 월드컵은 최종 예선 호주에게 패배 탈락했고 이어진 테헤란 아시안게임도 조별리그 1승 1무 3패의 졸전으로 탈락합니다. 76 아시안컵을 위한 예선도 말레이시아, 태국에 밀려 예선 탈락하는 등 국가대표팀의 암흑기가 이어진 상황. 그래도 차범근은 73년 킹스컵에서 4경기 3골로 우승, 75년 메르데카컵에서 8경기 7골로 우승을 이끌었고 스타덤에 오르게 됩니다. 특히나 메르데카컵에서는 일본을 상대로 해트트릭을 기록 3대1 승리를 이끌어 국민들을 통쾌하게 했으며 76년 박 대통령컵 쟁탈 국제축구대회 개막전에서 대한민국 축구팬들에게 차범근 인생 경기로 기억될 경기를 펼치는데요. 말레이시아에게 1대4로 뒤지고 있던 후반전 종료를 10분도 채 남겨두지 않았는데 차범근이 후반 38분, 42분, 43분에 연달아 골을 넣는 5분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당시에 말레이시아는 지금보다 훨씬 강팀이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아직도 차범근 하면 어르신들에 의해 회자되고 있죠. 대학교를 졸업한 차범근은 실업리그에 소속된 신탁은행에 입단합니다. 당시에는 많은 대학생들이 실업구단으로부터 장학금 명목으로 돈을 받고 졸업 후에 입단하곤 했는데요. 차범근은 신탁은행 축구단 팀의 지원을 받았기 때문에 입단은 자연스러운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입단 후 단 6개월 만에 신탁은행이 서울은행과 합병되면서 상황이 틀어집니다. 선수들은 당연히 마음대로 소속팀을 옮길 수 없지만 소속팀이 해체되면 해체된 선수는 자유롭게 팀을 옮길 수 있다는 규정에 근거해 차범근은 평소 존경하던 문정식 감독이 있는 자동차 보험 축구팀으로 이적하고자 했죠. 지금이야 팀이 인수되면 당연히 선수들도 따라가지만 당시에는 그런 선례가 없었기 때문에 유권 해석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서울신탁은행은 당연히 해체가 아닌 합병이니 차범근은 임의로 이적할 수 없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이적을 강행하는 차범근에게 서울신탁은행은 차범근의 이적이 허락되면 팀을 해체하겠다고 대한축구협회를 압박했고, 협회는 차범근을 임의 이적으로 2년간 징계하거나 아쉬운 축구팀 하나가 해체되는 것 중 골라야 하는 상황을 맞이하는데요. 중재에 나선 축구협회는 두 팀 모두에게 차범근의 소유권을 포기할 것을 요청했고, 차범근이 나는 그냥 군대에 가겠다고 주장하면서 사건이 일단락됩니다. 일찍부터 일요일 밤에 틀어주던 독일 축구를 보며 유럽 진출을 꿈꾸던 차범근이 군 문제를 빨리 해결하고자 묘안을 낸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자연스럽게 차범근은 군대에 입대하게 됐죠.
당연히 복무기간도 짧고 축구단의 전력도 강력한 육군 혹은 해군에 입대하고자 했지만 가장 전력이 약했던 공군은 팀 강화를 위해 차범근에게 비밀스런 제안을 합니다. 당시 육군은 30개월, 공군은 35개월 복무였는데 공군에 오면 의가사 전역을 통해 무려 8개월을 일찍 전역시켜주겠다고 약속한 것인데요. 육군보다도 무려 3개월 빨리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다는 제안에 차범근은 공군에 입대합니다. 그렇게 군복무와 국가대표 활동을 병행하던 차범근은 점차 세계 무대에 알려지게 되는데 대한민국 대표팀은 일본에서 열린 기린컵에 참가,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와 경기를 가졌는데 상대 감독이었던 우도 라테크가 차범근을 분데스리가에서도 통할 선수라고 극찬했고 이게 서독에 알려지자 프랑크푸르트의 코치 디터 슐테가 직접 확인하기 위해 9월에 열린 대통령배 국제축구대회를 보러 방한한 것입니다. 직접 차범근의 실력을 확인한 슐테는 분데스리가 입단을 도와주겠다고 해 위대한 이적 사가가 시작됐죠. 당시 선수들 이적의 키를 쥐고 있던 것은 축구협회였는데 지금이야 선수들의 유럽 진출에 모두가 환호하지만 이때만 해도 국부 유출로 여겨져 모두가 반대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심지어 당시 만 26세에 불과하지만 이미 대한민국 국가대표로 133경기 58골을 기록 중인 상태였던 차범근이 독일로 이적한다면 거리가 너무 멀고 팀플레이를 중요시 여기는 분위기 속에 대표팀 차출이 어려울 전망이었는데요. 그래도 선수의 의지가 강해 이적이 성사됐고 전역이 한 달 정도 남아있던 차범근은 특별 휴가를 받아 78년 12월 23일에 독일로 향합니다. 분데스리가의 이적 절차가 마감되는 31일 연말까지 어느 팀이든 입단을 해야 했는데 단 3일 만인 26일 백승호와 지동원의 전 소속팀이기도 한 SV 다름슈타트와 테스트 후 6개월 계약을 맺는데 성공하죠. 그리고 곧바로 30일에 열린 VfL 보훔과의 경기에서 데뷔전을 치렀는데요. 두 골을 어시스트한 차범근 덕분에 꼴찌 다름슈타트가 11위 보훔에게 3대1 승리를 해 도시는 광란의 도가니가 됐습니다. 서독리그 전체가 한국에서 날아온 무명의 선수가 꼴찌팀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주목하기 시작하는데 성공적인 데뷔전을 마친 차범근은 만료가 임박한 여권도 갱신하고 마무리 못한 일을 처리하러 잠시 한국에 입국을 합니다. 그런데 한국에서는 아까 말했던 국부 유출 논란과 함께 군인이 어떻게 독일에서 뛰고 있냐는 목소리가 커져 있었고 결국 공항 기자회견장에서 기다리고 있던 공군 대령을 만나 다시 군대에 끌려가게 됩니다. 다름슈타트는 데뷔전만 치룬 선수가 다시 돌아오지 못하고 군대에 갔으니 황당할 따름이었습니다. 서독 축구계에서는 차범근을 빨리 돌려보내라고 요구했지만 묵살되었고 여전히 피파 공식적으로 다름슈타트 소속인 차범근은 국내에서 공군팀 소속으로 뛸 수도 없었습니다. 참 황당하지만 차범근은 그저 체념하고 전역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당시 교련 과목을 이수했었던 덕분에 3개월 일찍 전역은 가능했지만 구두 약속을 받았던 5개월의 의가사 전역 약속은 약속 당사자의 사망으로 지켜지지 않았고 반년을 더 군 생활을 해야 했죠.
그래도 전역만 하면 다시 분데스리가에 갈 수 있다는 생각으로 차범근은 군복무를 마쳤고 79년 6월 다시 서독으로 향합니다. 베르더 브레멘 등의 팀에서 테스트를 보고 제안을 받았지만 처음에 분데스리가 진출을 도와줬던 슐테 코치가 있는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와 계약을 맺고 입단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프리시즌부터 착실하게 준비한 차범근은 개막전 도르트문트를 상대로 풀타임 활약했으며 3차전 슈투트가르트를 상대로 데뷔골, 이후 4라운드, 5라운드까지 연속골을 터뜨립니다. 일본의 오쿠데라 야스히코가 뛰고 있는 쾰른을 상대로도 멀티골을 폭발, 3대0 승리를 이끄는 등의 활약으로 차범근은 전반기에 키커지가 선정한 랑리스트의 외국인 부문 월드 클래스 등급에 선정됩니다. 이는 순위로도 무려 1등이었으며 발롱도르 스타 케빈 키건까지 제친 성과인데요. 아무리 대단한 차범근도 이 이후로는 월드 클래스로 선정된 적은 없기 때문에 독일에서의 첫 등장 임팩트가 얼마나 대단했었는지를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데뷔 시즌에 분데스리가 31경기 12골을 터뜨려 프랑크푸르트 리그 최다 득점자가 됐고 유에파컵에서는 11경기 3골을 기록하는데 64강에서 알렉스 퍼거슨 감독이 이끄는 에버딘을 상대로 골을 넣었으며 퍼거슨 감독이 경기 후 도저히 차범근을 막을 수 없었다며 혀를 내둘렀다고 합니다. 4강 바이에른 뮌헨, 결승 보루시아 묀헨글라트바흐 등 강팀들을 꺾고 그 대단한 유에파컵에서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데 성공하는데요. 이 시즌 키커지가 선정한 분데스리가 올해의 팀에 선정되며 매우 성공적인 데뷔 시즌을 보냅니다. 이를 축하라도 하듯이 새 시즌을 준비 중이던 1980년 7월 차범근에게는 의미가 남다른 두 번째 아들 차두리가 태어납니다. 두 번째 시즌 리그 3라운드 레버쿠젠과의 경기에서 위르겐 겔스도르프의 위험한 플레이에 부상을 당한 후 리그 23경기 8골에 그쳐 아쉬움을 삼켰습니다. 차범근이 허리 부상을 당한 경기에서 분노한 프랑크푸르트의 팬들이 겔스도르프를 죽이겠다고 협박하거나 구단은 고소를 하겠다고 엄포를 놓았는데 이를 차범근이 용서하겠다고 구단을 회유했다는 스토리도 있습니다. 그래도 DFB 포칼컵 대회에서는 6경기 6골의 활약으로 또 우승컵의 주역이 되는데요. 이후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며 81-82 시즌 리그 11골로 다시 두 자릿수 득점에 복귀하더니 82-83 시즌에는 15골로 리그 득점 공동 10위까지 오릅니다. 그럼에도 전력이 강하지 않았던 프랑크푸르트의 순위가 리그 8위와 10위로 계속 중위권을 벗어나지 못했던 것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프랑크푸르트에서 4년간 122경기 46골을 기록한 차범근은 이때 활약으로 2013년에 프랑크푸르트 레전드 베스트 11에 선정되었고 아직도 빌리브란트 광장 지하철역을 방문하면 차범근을 포함한 11명의 선수들의 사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후 차범근은 프랑크푸르트와 계약이 만료됐고 재정난을 겪고 있었던 팀에서 재계약은 난항에 빠졌는데요. 심지어 프랑크푸르트의 부회장 볼프강 젠커가 차범근에게 입단 당시 집을 시가보다 2배의 가격으로 판매한 것이 알려졌고 부동산 사기 논란과 함께 완전히 프랑크푸르트와 정이 떨어지게 됩니다.
당시 부동산 임대업도 함께 하던 젠커 부회장에게 사기당한 선수가 80명이 넘는다고 하는데 젠커는 적반하장으로 차범근이 자신을 모함한다며 예정된 고별 경기까지 취소해버리죠. 이에 함부르크가 차범근을 영입하려 했지만 이미 만 30세가 된 차범근의 가격이 너무 비싸다며 포기합니다. 재정난을 맞은 분데스리가를 넘어 유럽 타리그로 이적을 알아보던 차범근은 세계 최고의 리그로 커가고 있던 이탈리아 세리에 A 무대에 러브콜을 받습니다. AC밀란, 나폴리 등 굵직한 팀들의 관심 속에 특히나 나폴리로의 입단이 합의점에 닿았는데 만약 입대했다면 추후에 디에고 마라도나와 함께 뛰며 나폴리의 전성기를 함께할 수도 있었겠습니다. 하지만 프랑크푸르트에서 휘말린 부동산 사기 문제가 법적으로 복잡해지면서 차범근은 봉급이 차압되고 빚까지 생기게 되었는데요. 결국 독일 내에서 일을 하며 부동산 처분 및 돈을 갚아야 하는 상황에 놓입니다. 다음 행선지로 뉘른베르크와 레버쿠젠 중 고민하던 차범근은 레버쿠젠을 선택했고 만 30살에 분데스리가 2막을 시작하죠. 당초 유럽에서 2년 정도만 더 뛴 후 국내로 돌아올 생각이었던 차범근은 첫 시즌에 리그 12골, 두 번째 시즌에 10골을 넣으며 활약하자 재계약을 맺고 훨씬 오래 뛰게 되는데 레버쿠젠 3년차인 85-86 시즌에 만 32살의 나이로 리그 17골을 기록, 득점 4위에 랭크되며 커리어 하이를 기록해버립니다. 데뷔 시즌 이후 처음으로 키커지가 선정한 분데스리가 올해의 팀에 다시 뽑혔고 중위권 팀이었던 레버쿠젠을 리그 6위까지 끌어올리는데요. 나이가 먹어도 오히려 펄펄 날았던 차범근은 다름슈타트로 떠나기 전에 참가했던 1978년 방콕 아시안게임 이후로 7년 반 만에 대표팀에 합류하면서 86년 멕시코 월드컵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당시 대표팀은 국내 선수들 위주로 경기를 치렀으며 먼 길을 오가기가 지금처럼 쉽지 않아서 차범근은 독일에 진출한 이후 대표팀에 소집되지 않았었는데요. 하지만 대한민국이 무려 32년 만에 월드컵 참가를 확정짓자 자국 최고의 선수인 차범근을 더 이상 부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국내 팬들은 상상만 하던 차범근 최순호 투톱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으며 아직 축구 변방에 속한 대한민국이 이탈리아, 아르헨티나 등 강호 등을 상대로도 나쁘지 않은 경기를 펼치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비록 승리를 하지는 못했지만 앞으로 10번 이상 연속으로 월드컵에 출전하는 대한민국 대표팀의 위대한 발걸음을 함께한 것이죠. 차범근은 아쉽게도 조별 경기 3경기를 모두 풀타임 출전하면서 득점은 하지 못했지만 대신 활발한 움직임으로 동료들이 득점할 수 있게 큰 도움을 줬다고 골을 넣은 후배 최순호는 말했습니다. 독일에서 커리어 하이도 기록했고 꿈꾸던 월드컵도 경험한 차범근은 만 33살을 기점으로 장기였던 스피드가 떨어지고 공격에서의 파괴력이 무뎌지기 시작했는데요. 리그 득점이 6골로 줄었지만 레버쿠젠은 6위를 기록, 다시 한번 유에파컵 진출권을 따냅니다.
그리고 공격형 미드필더로 포지션을 변경한 87-88 시즌에 리그 4골로 당시 커리어 가장 적은 득점을 기록했지만 이 시즌에 레버쿠젠 소속으로 가장 중요했던 인생 경기를 펼칩니다. 바로 유에파컵 결승전 에스파뇰과의 경기 1차전을 0대3으로 완패한 레버쿠젠은 2차전에서 최소 3골차 이상으로 이겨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 전반 45분까지 0대0이 이어져 모두가 에스파뇰의 우승을 생각하는 상황에서 이스탄불의 기적 뺨치는 바이아레나의 기적이 펼쳐집니다. 후반 12분에 티타, 18분에 팔코 괴츠가 연달아 골을 터뜨리더니 기어코 종료 10분을 남겨놓고 차범근이 세 번째 골을 성공시키면서 경기를 승부차기까지 끌고 간 것이죠. PK 공포증이 있는 차범근은 킥을 차지는 않았지만 뤼디거 폴보른 골키퍼가 킥 3개를 연달아 막아낸 결과 차범근의 두 번째 유에파컵 우승이 확정됩니다. 차범근 개인에게는 선수생활 막바지를 장식하는 영광스럽고 의미 있는 트로피였죠. 그리고 다가온 88-89 시즌 만으로도 무려 35살이 된 차범근의 마지막 시즌이 다가왔는데요. 이때까지 분데스리가에서 279경기 95골을 기록 중이던 차범근은 마지막 목표로 리그 300경기 출장 100골을 다짐하며 시즌 후 은퇴를 암시했습니다. 전성기의 폼과는 거리가 멀었지만 여전히 팀의 신임을 받아 주전으로 뛴 차범근은 리그 30경기 출전 3골을 기록하는데 통산 308경기 출장으로 300경기를 돌파했지만 아쉽게도 득점은 총 98골로 100골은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페널티킥 하나 없이 순도 100%의 필드골이라 의미가 남다르며 특히 차범근의 강력한 커리어를 돌아보면 이 98이라는 2% 부족해 보이는 숫자도 아름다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308경기를 뛸 동안 단 한 번만 옐로카드를 받았을 정도로 깔끔한 경기들을 펼쳐 페어플레이 상을 받은 것은 좋은 보너스였죠. 1989년 6월 은퇴를 선언한 차범근은 길었던 독일 생활을 정리하고 11월 10일에 대한민국에 귀국하는데요. 공교롭게도 이날 이 순간 독일에서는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고 서독과 동독이 아닌 독일이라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됩니다. 차범근은 돌아오자마자 오랜 숙원이었던 유소년 육성을 위해 차범근 축구교실을 시작했으며 1991년에는 현대호랑이 축구단의 감독으로 부임합니다. 감독으로는 기대보다 좋은 평판을 얻지 못했는데 현대축구단에서는 94년에 성적 부진으로 경질됐으며 국가대표 감독으로 부임한 후에는 전성기를 맞은 최용수와 함께 월드컵 아시아 예선을 폭격, 97년 아시아 올해 감독상을 수상했지만 98 프랑스 월드컵에서 네덜란드에게 0대5로 대패한 후 대회 중 경질됩니다. 중국의 선전 핑안팀 감독을 잠시 경험한 후 2004년에 오랜만에 수원 삼성 블루윙즈의 감독으로 K리그에 돌아오는데 당시 수원이 레알 수원으로 불릴 정도로 강력한 전력을 뽐내 리그 우승 2회, FA컵 우승 1회, 리그컵 우승 2회 등 꽤 많은 트로피를 들었지만 경기력이 좋지 못할 때가 많았고 2010년에 성적 부진으로 팀을 떠나게 됩니다. 그로부터 몇 년 후 감독직 은퇴를 선언하는데 명선수는 명지도자가 될 수 없다는 사례를 더해주고 말았죠.
감독으로는 아쉬움이 남지만 그래도 해설은 물론 여러 분야에서 무궁무진한 활약을 해줬으며 특히 1988년부터 수상 중인 차범근 축구상은 박지성, 이동국, 김두현, 최태욱, 기성용, 황희찬 등 무수히 많은 선수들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존재 그 자체로도 대한민국 축구 그 자체인 손차박의 리더 차범근, 커리어를 돌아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웅장해지는데요. 그동안 너무 많이 수고하셨고 앞으로는 후배들의 활약 무듯하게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축나잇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 많은 선수들의 레전설 얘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